안녕하세요 선생님, EBS English Teacher입니다. 오늘은 어, EBS English와 함께 국가영어능력시험에 의해서 우리 학교 영어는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BS English 들어오시고요. 국가영어능력시험 클릭해 주세요. 아래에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이란 어, 클릭하셔서 쭉 내려오십니다. 자, 육 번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 안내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삼 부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 도입, 학교 영어교육은 어떻게 달라질까 영상 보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과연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이 도입이 되면 우리 선생님들의 학교 영어교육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예, 꼭 아셔야지 되겠죠? 예, 그래야지 영어교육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자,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영어능력평가시험을 도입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학교에서 교육과정에 제시된 말하기, 쓰기 영역의 수업을 하는 것입니다.
Today is Monday, the first day of
동시에 학생들이 어느 정도 성취했는지를 평가해 말하기, 쓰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Okay, write down on your whiteboard.
하지만 현재 개별 학교 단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평가 방식이 대폭적으로 개선되지 않는다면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지난 이천십 년 이월 전국에 있는 중학교 일곱 개 교와 고등학교 아홉 개 교를 학교 단위 말하기 쓰기 평가 방법 개선 연구학교로 선정했습니다. 국가 영어능력 평가시험이 도입됐을 때 학교 영어교육에 일어나게 될 변화를 구체적으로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대학 입시에 새롭게 도입되는 말하기 쓰기 영역에 대비해 각 연구학교는 말하기 쓰기 영역의 교수법과 평가 문항의 개발 방법을 연구하고 아이비티 평가 시스템을 도입해야 했습니다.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기보다는 선생님들이 능동적으로 참고하시는 것이 더 바람직. 그래서 이제 아직 최종적으로는 결정하지 않은 거예요.
이를 위해 열여섯 개 연구학교에는 말하기 쓰기 문항 출제 및 채점 매뉴얼과 소프트웨어 시험판이 지급됐습니다.
이거는 제가 발표해서 인쇄를 국가영역평가는 아이비티 방식으로 출제합니다.
더불어 이 시스템의 적용 방안을 연구하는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매뉴얼에 따라서 뭐 바뀌게 되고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영어 교육 정책이 최근 실용 영어 회화 능력의 향상에 초점을 맞추면서 그동안 개별 학교 단위에서도 영어 말하기 쓰기 영역에 대한 평가가 꾸준히 시도돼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드러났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이제는 말하기, 쓰기 영역에서 조금 더 교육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초중 고등학교 선생님들 이제 달라지는 국가 영어 능력 시험에 대비해서 출제도 하시고 또 평가도 하셔야 하니까 수업 내용도 말하기와 쓰기를 좀 더 강화시켜서 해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네, 다음 시간에도 국가 영어 능력 평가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